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게타기 23입니다. 오늘 렉선 스포츠 21은 디젤 2.2 어드벤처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렉선 스포츠 2.2 어드벤처 2 0 1 8년식 2018년 1월 경희오토 회색에 42,567km입니다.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운전석 시트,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 깨끗합니다 운전석 조호석, 내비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키로수 42,000km입니다 오토 차량, 키두개다 들어가 있고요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룸뮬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2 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방향, 엔진 룸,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도 렉턴 스포츠 이룬의 dj 어드벤처 2.2 말씀드리면서요 수이차싸기사기2 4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 신명 판매와 성리롭고 고지공개 원칙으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이차싸기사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새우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도이츠오토월드 212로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렉스턴 스포츠 2의 2점이 어드벤처 말씀드리면서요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화재보험 로수 42,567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렉스턴 스포츠 2륜의 2.2 어드벤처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 w w 수입차싸게사기 c o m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모델 키로스 가격다나오니깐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렉스턴 스포츠 0302이 정도. 알려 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스위차 싸게 사기 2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깐요. 웬만한 국산차 스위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스위차 싸게 사기 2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롤라타 나오니깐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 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수의차 싸기사 이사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